다 함께 묵도하심으로 삼월 십오일 월요일 사순절 특별 연합 부흥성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순절을 보내면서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또 이렇게 여러 교회가 함께 연합하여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고난 기억하며 우리 삶 속에서 동참하며 주님이 구원하신 귀한 백성임을 잊지 않고 주님의 뜻 이뤄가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언행 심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우리가 향하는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아침 첫 시간을 주님 앞에 이렇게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전국 곳곳에서 드려지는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께 의탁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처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오늘 어, 말씀은 남부 뉴저지 한인연합교회 박태열 목사님께서 시온이여 깰지어다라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 주실 것입니다. 많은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 전국 한인연합감리교회 특새 삼월 십오일 말씀을 전할 남부 뉴저지 감리교회 박태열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오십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부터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임이라.
너는 티끌을 털어 버릴지어다. 예루살렘이여 일어나 앉을지어다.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값없이 팔렸으니 돈 없이 속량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전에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에 거류하였고 앗수르인은 공연히 그들을 압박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까닭 없이 잡혀갔으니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들을 관할하는 자들이 떠들며 내 이름을 항상 종일토록 더럽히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은 내 이름을 알리라. 그러므로 그날에는 그들이 이 말을 하는 자가 나인 줄을 알리라. 내가 여기 있느니라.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 보리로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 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일 절을 보십시오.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아, 예루살렘은요, 그 원어인 히브리, 히브리어로 예루살라임입니다. 이 예루살라임이라는 말은 예루살렘의 복수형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 예루살렘이 두 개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는 이 땅에 있는 예루살렘이고요. 또 하나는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두 가지의 일을 지금 동시에 보고 있는 겁니다. 하나는 땅 위에 있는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일을 보고 있고요. 또 하나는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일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땅에 있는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바벨론의 포로 생활 칠십 년이 끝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고 성전 제사를 다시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떠나셨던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성전에 돌아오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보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 팔 절, 구 절 한번 보세요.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보리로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습니다. 아, 두 번째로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하늘에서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고 천년 왕국이 이 땅에 세워지고 영원한 하늘의 예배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영원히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새 예루살렘 성에서 거하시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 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이사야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이 두 가지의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날 교회에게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뭐라고 얘기하고 계시느냐? 깰지어다, 깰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어, 왠지 이 다급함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왠지 잠을 자고 있는 교회를 주님께서 다급하게 막 흔들어서 그런 깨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진실로 속히 오신다고 하셨는데 혹시 우리들은, 믿는 자들은, 또 교회들은 예수님께서 속히 안 오실 것 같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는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주 예수여 빨리 오시옵소서라는 신앙의 고백을 하면, 예수님 신앙의 고백을 하면서 예수님 오시는 것을 손꼽아 기다리면서 살고 있는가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오늘날 마치 예수님이 안 오실 것처럼 잠을 자고 있는 성도들과 교회들이 있는 건 아닌가요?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속히 오실 거라고 믿으면서 지금 살고 계시냐라는 거죠. 오늘날 교회는 지금 어떠냐라는 거죠. 교회들이 예수님이 곧 오실 것 같이 지금 행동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냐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님께서 다급하게 교회들을 깨우는 것 같습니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주님의 그 음성이 오늘 이 새벽에 좀 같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들과 교회들이 깨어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사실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옷을 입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아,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깼는데 주님이 오셔서 깰지어다 깰지어다 해서 깨어나 봤더니 옷을 입고 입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성도들이 입고 있어야 할 아름다운 옷이 뭐냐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아름다운 옷이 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아름다운 옷을 입고 계시냐라는 거죠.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에서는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라는 말씀을 합니다.
주님께서 성도들에게 입고 있으라고 말씀하시는 이 아름다운 옷이 어떤 옷이냐? 신부가 신랑을 위하여 준비하고 단장하고 있는 웨딩 드레스와 같은 옷이라는 거예요. 신부가 결혼식을 앞두고 준비해 놓은 하얗고 깨끗하고 아름다운 웨딩 드레스와 같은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신부가 결혼식을 앞두고 있는데 꾸깃꾸깃하고 더럽고 때가 묻은 웨딩드레스를 입고 결혼식에 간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거 입고 갈 신부가 어디 있습니까? 웨딩드레스도 준비해 놓지 않은 신부가 결혼식에 가서 결혼식을 할 수 있을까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 팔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하늘나라 결혼식에 입고 갈 깨끗하고 하얀 아름다운 웨딩 드레스를 준비해 놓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와서 깰지어다 깰지어다 해서 일어나서 바로 입고 갈 옷이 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준비해 놓고 있어야 할 그 웨딩 드레스가 뭐냐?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 말씀합니다. 여러분의 옳은 행실이라는 거예요. 옳은 행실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옳게 살고 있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라는 거를 하고 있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를 안 하고 있는 옳은 삶을 말씀대로 지금 살고 있냐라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 웨딩드레스 준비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웨딩드레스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깰지어다 깰지어다 하고 여러분을 깨웠는데 아, 웨딩드레스는 준비해 놨어요. 준비해 놨는데 아, 입으려고 보니까 더러운 거예요. 웨딩드레스가 때가 묻어있고 더럽게 있으면 여러분 거룩한 어린 양의 혼인잔치 못 들어가는 겁니다.
옷이 없으신 분은 옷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옷이 있으신 분은 옷을 깨끗하게 빨고 있으셔야 돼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 말씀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아내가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신부가 준비를 해야 되는 거라고요. 여러분은 지금 주님께서 언제 오시더라도 준비가 되어 있냐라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이 입고 있어야 할 웨딩드레스를 어떻게 하면 깨끗하고 하얗고 아름답게 준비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방법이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에 나옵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이게 웨딩드레스 준비하는 법입니다. 내 두루마기를, 내 웨딩드레스를 내가 빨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두루마기 빠는 게 뭐냐라는 거죠. 두루마기는 어떻게 빠는 것이냐? 죄를 회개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매일 즉각적인 회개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즉각적인 회개의 삶을 통해서 깨끗하고 하얀 웨딩드레스를 준비하셔야 되는 거예요. 회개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옳은지 그른지 판단하지 마시고, 아닌 것 같으면 일단 회개 먼저 하는 겁니다. 일단 회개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생각하셔도 안 늦습니다. 크리스천의 삶은요, 즉각적인 회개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즉각적인 회개의 삶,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입고 갈 웨딩드레스를 준비하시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예비하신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급하게 저희를 부르시며 깰지어다 깰지어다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늘 영적으로 깨어서 주님과 동행하는 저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주님의 귀한 신부로 불러주셨사오니 항상 준비하며 옳은 행실로 아름다운 옷을 준비하는 저희 삶이 되게 하시고 늘 그 옷을 깨끗하게 회개하며 주님의 신부로 설 수 있는 거룩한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오실 그날에 주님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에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님 오시기까지 매일매일의 삶이 거룩하고 아름다운 주님의 신부로 구별하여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눈을 감고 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는데요. 우리 아픈 성도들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오늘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함께 연합하고 있는 연합교회 모든 교회들을 위해서, 그리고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미국과 조국 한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 밖에 갖고 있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신 후에 오늘 하루 믿음으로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